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일월 이십구일 월요일이에요. 아, 지난 한 주간은 어, 엄청 추웠는데 어, 이번 주는 그래도 평년 기온이라니까 어, 마음이 좀 놓여요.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요. 그러면 공부 시작할게요. 제가 준비한 거는 연할 연, 연하다. 이게 딱딱하지 않다 이런 얘기죠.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 보면 연약하다, 뭐 연골, 연질. 연질이라는 거는 좀 부드러운 거. 테니스공 같은 게 연질이라면 야구공은 경질, 좀 딱딱한 거. 이제 이런 그 질적으로 이제 부드럽다는 얘기예요. 뭐 유연하다, 연체동물, 연금, 뭐 이런 얘기할 때 이제 쓰는데, 그럼 이 글자의 자전을 보면은 본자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 수레거 옆에 말 이을 이가 있고, 이거 이 하품음이 아니라 그 다음에 밑에 이렇게 큰 데가 있어요. 이게 본자로 나와 있어요. 이것이 연할연의 본자고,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그 설명을 먼저 드리자면 뭐냐면 수레가 나왔잖아요. 그죠? 수레가, 수레 바퀴가 부드럽게, 요 자체가 뭐냐면은 부드러울 연자예요. 요거는 부드러울 연. 그러다 보니까 부드러울 연은 연음을 빌려준 거고, 그 다음에 수레, 수레 바퀴가 원, 이게 휠이 이제 원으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, 음, 그 굴러갈 때 자연스럽게 이제 굴러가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이 글자의 설명을 드리자면 수레가 이렇게 바퀴가 부드럽게 구르니까 이게 부드럽게 이제 굴러가요. 그러다 보니까 수레에 탄 사람이 이렇게 이제 노곤해지면서 이렇게 타니까 이게 그 수레를 타고 가니까는 하품, 여기 하품음이 나왔잖아요. 그죠? 하품을 한다는 데서 후에 요것이 빠지고 하품음이 이제 대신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우리도 왜 차를 타면 이게 차가 이제 부드럽게, 물론 시골에 비포장도로 달릴 때면은 뭐 덜컹덜컹 하지만 그렇지 않은 아스팔트 길 다닐 때 보면은 부드럽게 가잖아요. 그러다 보면은 약간 장거리를 간다든가 그러면 뭐 자게 되고 이렇게 뒤에 이렇게 젖혀가고 자고 그러잖아요. 그죠? 이런 것처럼 하품을 한다는 데서 나중에는 이 글자 말 이을 이자랑 큰 데가 빠진, 그러니까 부드러울 연자가 빠지고 하품이 이제 들어가서 연약하다, 또 이게 뭐 부드럽다, 연하다, 뭐 이런 뜻으로 이제 쓰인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연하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뭔가 이게 그 수레가 나왔으니까 만약에 수레바퀴가 뭐 삼각형이나 뭐 어떤 각이 졌다면 육각형이든 이렇게 했지만 덜컥덜컥 뭐 이렇게 갈 텐데 부드럽게, 그러니까 원으로 돼 있으니까 링처럼 둥그렇게 되니까 가는 게 자연스럽게 이제 굴러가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수레에 탄 사람이 잠이 이제 오는 거죠. 그러니까 하품을 한다. 이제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연하다는 거는 이제 수레바퀴가 굴러가는 게 이제 부드럽다는 이제 그런 뜻으로 쓰였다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글자로 보면 이 수레 같은 경우에 전에도 이렇게 한 적이 있지만은 맨 위에 가로랑 밑에 있는 가로는 바퀴를 말하는 거고, 요거는 짐 실는 칸, 그 다음에 이거는 축, 축을 말한다. 그러니까 바퀴와 바퀴가 다른 곳으로 가지 않게 딱 그 이제 그 두 바퀴를 연결해주는 그 축을 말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두 번째는 나타날 저. 나타날 저 그러면 풀초, 초두머리랑 사람자가 결합이 됐는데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 보면 우리가 기억 속에 저자, 저서, 저술, 저작권, 현저. 현저라는 거는 분명히 드러났다 이런 얘기죠. 어, 이 글자를 보면은 아, 자전에서도 나타날 저 말고 뭐가 있냐면 붙을 착. 붙을 착. 그래서 이거를 착으로 만약에 읽는다라면 착복, 옷을 입다 이런 얘기죠. 착수. 근데 이럴 때 또 쓰는데 우리가 보통 붙을 착 하면 이렇게 쓰잖아요. 그죠? 이게 붙을 착. 이렇게도 이것도 써요. 이렇게도. 그러니까 뭘 옷을 입다 착복하면 이렇게도 써도 되고 여기다가 이 붙을 착 이 글자를 써도 상관없다 이런 얘기예요. 자전에 보면은 여기에도 착복, 옷복자 쓰고 여기도 옷복자 다 똑같이 써요. 이거는. 그러면 이 글자를 뜻을 보면은 그러니까 늘 볼 수 있는 풀, 초두머리가 나왔잖아요. 늘 볼 수 있는 풀과 같이 눈에 아주 잘 보인다. 어떤 사람? 이 사람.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들이 문 밖에 나가면 풀, 나무 이렇게 눈에 들어오듯이 사람, 이런 뭐 이렇게 뭐 특이하거나 특이하면 특이해서도 눈에 띄고, 그냥 보통 사람들 눈에 뭐 다 띄잖아. 뭐 모르는 사람이라 할지라, 할지라도 나가면은 사람들 흔하게 볼 수 있잖아요. 그렇듯이 옷을, 여기는 옷을 입는다는 뜻도 있고, 그죠? 그래서 그럴 때는 착으로도 읽는데 이 글자 자체의 그 자원 설명은, 자원 설명을 제가 다시 짚어드리면은 늘 볼 수 있는 풀과 같이 눈에 잘 보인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돼 있어요. 이 글자는. 그래서 나타날 저란 뜻도 있고 붙을 착이란 뜻도 있고, 그러면 나타나다 붙다, 붙다 그러면은 저, 착 다 다르잖아요. 이런 거를 육서에서 전주문자 이렇게 얘기했죠. 전주문자는 어느 글자랑 결합하느냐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지죠.
그러니까 저서 그러면은 여기다 글서자 쓰면 저로 읽어야 되는 거고, 옷복자가 있으면 착으로 읽어야 되고, 뭐 그거는 전, 전주문자에 대한 거는 이미 설명해 드렸으니까 아시겠죠? 자, 그 다음에 제가 세 번째로 들어갈게요. 여기 나타날 자의 이게 사람자는 뭐 이 사람자는 여러 번 했었죠. 이, 이 글자는 이 늙을로가 부수고 지금은 놈자 놈자 이렇게 안 한다 그랬어요. 사람자. 그러면 사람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늙을로랑 이게 말하다, 흰백은 희다란 뜻이 아니라 말하다. 우리가 고백한다 할 때 백으로 읽잖아요. 그죠? 그런 것처럼 노인이 말한다 이런 얘기야. 야 이놈아 거기다가 쓰레기를 버리면 어떡하니? 야 이놈아 거기다 껌을 뱉으면 어떡하니? 이랬을 때 이놈이라는 거는 어른이, 그러니까 노인이 봤었을 때는 자기보다 이제 나이가 어린 아이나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예요. 근데 지금은 그때는 놈이라는 게 그냥 사람을 말하는 거였는데 지금은 욕처럼 이제 들리니까 이제 이 뜻 자체도 사람자로 쓰지 지금 놈자로 안 쓰여요. 이 글자 자체가. 그러니까 어휘전성이 된 거죠. 옛날에는 그냥 평범한 사람을 두고 하는 얘기인데 지금은 욕으로 들리기 때문에 뜻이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은 어느 교과서를 봐도 이거는 다 사람자로 나와요. 자, 그 다음에 누르왕 세 번째. 이거는 누를황. 어, 우리가 보통 이건 이제 상형자인데 상형자라면 사물의 모양을 본뜬 거잖아요. 근데 이거는 누렇다는 색깔을 나타내는 거지 사물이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 글자의 그 뜻을 이제 보게 되면, 어, 그러니까 이 뜻을 이제 설명하기 전에 뭐 황금, 황사현상 할 때 황사, 황혼, 그다음에 황동, 우리가 청동기 시대 할 때 청동도 있지만 황동, 십 원짜리 동전 보면은 누렇게 생겼잖아요. 그 동전이. 그럴 때는 황동이고 청동, 푸른빛이 나는 건 청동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여기에 원래대로 쓰면은 이거랑 불화하고 밭전이 결합된 거예요. 이 두 개가 결합이 된 건데 이 글자는 뭘 뜻하냐? 빛광. 빛광하고 밭전이 결합되어 있는 건데 어, 빛이라는 건 물론 별빛, 불빛 그 빛을 나타내는 거지만은 이 자체 자원에서는 뭐냐면은 빛깔. 그러니까 땅의 빛깔이, 요 밭전 있잖아요. 그 땅의 빛깔이 누렇다. 이제 이런 얘기예요. 땅의 빛깔이 누렇다. 그러면 사실은 이게 그 형성 문자, 그러니까 그 상형 문자 같은 경우에는 사물의 모양을 본뜬 거라 그랬잖아요. 근데 색깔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사실 맞지는 않잖아요. 이렇게 따지면. 그래서 이거는 다른 설은 또 뭐가 있냐면 금, 여기 우리가 황금할 때 금, 금덩어리가 누렇잖아요, 색깔이. 그랬었을 때 이 금이 누군가에게 노출이 되면은 누가 이제 집어가거나 훔쳐가면 이제 빼앗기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둘둘둘 이렇게 옷감 같은 데다가 말아놔서 그 속에 금이 있으리라고 상상을 못 하는 거죠. 허를 찌르는 거죠.
그랬을 때 이 옷감 같은 데 둘둘 말려있는 그 황금을 이제 말한다. 이런 뜻도 있어요. 그래서 그 황금을 보고 누렇다. 그러니까 이 금덩어리를 보고 이제 누렇다 했기 때문에 이게 상형자의 이런 설도 있어요. 이거는. 자, 그러면 제가 준비한 이 세자 여기서 마치고 그러면 내일 새로운 글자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